안녕하세요, 주철웅입니다. 여러분, 오늘 삼 분만 투자하시면 앞으로 바이비트 수수료 계속 환급받으면서 선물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라는 페이백 플랫폼을 이용해서 거래소에서 거래하면 수수료 환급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게 삼 분이면 세팅이 완료되거든요. 이 방법 제가 쭉 알려드릴게요. 테더맥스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드리자면, 테더맥스는 선물 거래하는 분들의 수수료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만들어진 수수료 환급 플랫폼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처음 테더맥스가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업계 일 위를 하고 있다고 해요. 테더맥스는 안전성도 보장되었는데요. 주요 거래소와 공식적으로 계약을 맺고 운영 중이기 때문에 수수료를 환급받는 과정에서 매우 안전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거래소와 공식적으로 계약을 맺은 플랫폼은 테더맥스가 유일한데요. 이런 엄청난 장점 때문에 저를 포함한 이만 삼천여 명의 트레이더들이 테더맥스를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테더맥스를 이용하시려면 테더맥스 코드로 거래소 가입하시고 그 계정을 연동해서 거래하시면 그때부터 무기한으로 거래할 때마다 페이백 혜택이 적용돼서 환급받을 페이백 금액이 쌓이는데, 그 금액 확인하시고 실시간으로 환급 받아가시면 됩니다. 이제 더 상세하게 설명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페이백 테스트예요. 이건 여러분이 테더맥스 한 달 이용하고 받을 수 있는 환급 금액을 알려주는 기능인데요. 일 분만 투자하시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거래하는 거래소, 거래 시 사용하는 레버리지, 거래소에 보유한 총 시드, 하루 거래 횟수만 입력하시면 여러분이 답변한 거래 성향과 비슷한 사용자들을 통계내어서 알려주는데, 실제 환급받는 금액과 매우 유사하게 알려준다고 하니 테스트해보시고 얼마나 환급받을 수 있는지 먼저 알아보세요. 이제 테스트 하셨다면 테더맥스 이용하는 방법을 더 자세히 풀어볼게요. 먼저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테더맥스와 제휴하고 있는 거래소들이 보이는데요. 거래소들마다 혜택이 다 다릅니다. 바이비트의 경우 수수료 삼십 퍼센트 페이백에 이십 퍼센트 할인까지 받아갈 수 있는데요. 쭉 둘러보시고 사용하기 원하는 거래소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그 거래소의 상세 페이지로 이동되는데, 여기서 계정이 이미 있는 분들은 내 기존 회원이에요 눌러서 가이드 따라 가입하시고, 계정을 처음 만드는 분들은 아니요 버튼 눌러서 가입 페이지에서 가입해주시면 됩니다. 가입해주신 다음에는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 화면으로 돌아와 주세요. 그러면 바로 이 검색창이 보이는데, 여기에 거래소를 가입한 거래소를 설정하시고 가입한 유아이디 계정을 입력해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이건 제 계정으로 들어온 화면인데, 누적 페이백은 제가 지금까지 테더맥스 이용하면서 받은 총 환급 금액이고, 남은 페이백은 거래하면서 페이백 혜택이 적용돼 쌓인 금액인데 이건 실시간으로 받아갈 수 있습니다. 회원이 되신 분들은 남은 페이백이 오십 달러 이상부터, 회원이 아니면 백 달러 이상부터 환급 받아갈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니라 테더맥스에는 거래소 이벤트와 거래소 대회도 진행 중인데요. 참여하시면 더 많은 돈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친구 초대 이벤트, 주맥스 onboarding 이벤트, 테더맥스 대규모 이벤트, 비트마트 이벤트 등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들이 많으니 둘러보시고 참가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테더맥스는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거래소 이벤트와 대회가 진행 중이니 참여 많이 해주시면 더 큰 이득을 볼 수 있겠죠. 또한 테더맥스는 앱으로도 이용 가능하니까 구글 스토어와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삼 분만으로 선물 거래하는 동안 무기한 수수료 페이백 혜택 받을 수 있는 엄청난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모두 수수료 환급받으면서 즐거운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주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